저는 항공지원작전단 항공지원협조본부 제칠 전술항공통제반 전술항공통제반장 권준형 대위입니다. 전술항공통제반장은 지상군의 요청에 따라 공군이 근접항공 지원을 할 때 정확한 공격이 이루어지도록 협조하고 임무지역에서 최종적으로 공격을 통제합니다. 근접항공 지원이란 아군과 근접해 있는 표적에 대해 항공우주력을 운용하는 것으로서 전장에서 우위를 점하기 위한 효과적인 수단입니다. 전술항공통제반은 근접항공지원작전의 최전방 요원들로서 긴급 항공지원을 요청하며 현장에서 최종적인 판단을 내립니다. 불확실과 위험으로 가득한 전장에서 근접항공지원을 효과적으로 수행하기 위해서는 전술항공통제반이 전장 상황을 정확히 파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미군을 비롯해 타국군과 연합작전을 자주 수행하기 때문에 모든 통제 절차는 영어로 진행됩니다. 따라서 임무상황 공유나 협조 중 원활한 소통을 위해 높은 수준의 어학 능력이 요구됩니다. 또한 최전선에 투입되어 임무를 수행하기 때문에 강인한 정신력과 체력 역시 필수입니다. 지상군과 함께 생활하며 평소에는 지상군 훈련과 교육도 지원합니다. 관련 교리와 전술을 연구하거나 차후 임무를 위한 계획 수립도 병행하고 있습니다. 성공적인 임무 수행과 항공기의 안전을 위해서 항상 준비되어야 한다는 중압감을 매순간 안고 있습니다. 하지만 공군과 지상군 사이의 교두보로서 근접항공지원작전을 조율한다는 것에 큰 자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제 이름은 권준형, 저는 항공지원작전단 전술항공통제반장입니다.